애동분들이 이제 많이 고민 상담이다 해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오시는 것 중에 하나가 신당에 꼭 원불이 있어야 되나요?
네. 그렇지 않아요.
신부모랑 떨어져가지고 아무것도 못 하시는 분들은 모시기는 해야 되는데 어떻게 모셔야 될지를 모르잖아요, 사실은.
음, 음. 근데 원불이 있다고 꼭 신령님이 앉는 것도 아니고 글문이 있다고 안 앉는 것도 아니고, 우리 지난번에 양산의 제자분은 원불도 없고 글문도 없었어요.
응, 응.
탱화도 없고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줬냐면 그냥 위패, 신령님 위패 접어서 거기다가 신령님 명호 적어줬어요.
어, 응, 아,
그리고 소당, 육당, 중당 해가지고 그냥 붙여놓고 거기다가 신명축원을 해서 얹어줬어요.
예, 예,
그래도 기도 잘 되고요. 지금 잘 풀려가고 있어요. 그게 꼭 보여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만큼 신령님한테 최선을 다하느냐, 정성을 다하느냐 그건데, 글문이 그냥 글씨 하나에 있다고 해서 안 오시는 것도 아니고, 요즘에 너무 많이 화려해져서, 예, 그래서 이제 그 보여지는 거에 많이 치중을 하는데 그렇지 않고 옛날에는 진짜 위패 하나만 가지고도 잘 불렸고 옥수그릇 하나만 가지고도 잘 불렸어요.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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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응, 응, 응.
그거는 탓하는 거 아닐까 싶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사회의 이제 인식 자체가 들어갔을 때 뭔가 화려해야 하고 원불도 다 모셔져 있어야 되고 그런 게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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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진짜 기도를 열심히 해서 말 한마디가 그냥 칼날처럼 영검하게 나오면 그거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응. 근데 보러 가는 손님들도 여기 왜 이렇게 초라하죠?
음. 근데 그러고 들어왔어, 예를 들어.
응,
근데 말 한마디 뱉은 게 진짜 비수를 꽂거나 진짜 영검하게 진짜 칼날처럼 봤어.
응, 응.
그러면 소문이 나겠어요? 그냥 비웃고 가겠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 노력을 더 했으면 좋겠어. 이걸 모시려고 돈 없는데 모시려고 이거 사고 저거 사야 되는데 이거 고민하지 말고 그냥 내가 영검을 찾으려고, 어떻게 하면 기도를 잘할까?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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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떻게 하면 신령님과 소통이 잘 될까?
응, 응,
어떻게 하면 진짜 쪽집게 같은 점사를 뽑아낼 수 있을까?
응,
그것도 점만 보려고 하지 말고 그 사람 마음을 읽어보려고 노력을 하면 그게 수행이거든요.
응,
그 사람 마음이 읽혀지면 그때부터는 그 사람 어쨌든 앞으로 일도 보이고 지금 현재의 상황도 보이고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응, 응, 응.
그게 수행이 계속 깊어지면 더 많은 것이 보여져요. 수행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 그냥 선생님 말에 의하면은 굳이 신당을 화려하게 꾸밀 필요는 없는 거네요.
음, 음, 음. 그쵸. 자기 형편껏. 신령님도 그걸 원하는 건 아니거든.
음, 음.
음,
그러면은 만약에 위패를 쓴다고 아까 선생님 얘기하셨는데 본인이 그것도 모를 수도 있죠.
음, 음. 네. 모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신의 선생이 필요한 거예요.
아,
본인이 신명을 물론 받든다고 받들지만 선생으로 인연이 되면 그 선생님 눈에 먼저 보여져요.
음, 음,
그리고 이 아이의 신명이 어떤 분이 먼저인지 어떤 분이 위주로 가는지가 보여져요.
음, 음, 음,
그러면 그 선생님이 거기에 맞게 위패를 써드리겠죠.
네. 아,
그래서 그 위패를 올려놓으면, 왜냐면 맞는 신명이 오셨으니까. 그리고 거기에 맞는 또 축원을 해주겠죠.
음, 그쵸.
그래서 지난번에도 점안식, 자정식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음. 그리고 가끔 이제 꽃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것도 하나의 방법인가요?
음. 그럼요. 그럼요. 꽃에 앉으신다고 문서에도 있잖아요.
아, 지금 이 시간에도 전안을 꾸미는 것 때문에 골머리를 썩고 계신 분들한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 형편껏 하시고, 그리고 자정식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거에 더 집중을 하시고 정성을 들였으면 좋겠어요.
음.